예비 창업자들의 오아시스 이노폴리스 캠퍼스. 동아대학교 이노폴리스 캠퍼스 사업은 대학의 역량과 부산 연구개발특구의 다양한 지원을 기반으로 창업자들의 성공적인 창업을 이끄는 사업입니다. 2018년 부산특구 이노폴리스 캠퍼스에 선정된 동아대는 대학의 아이디어와 기술 창업 지원 플랫폼, 지역산업에 특화된 인프라를 바탕으로 양질의 창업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동아대학교 이노폴리스 캠퍼스 사업단장 김재일입니다. 이노폴리스 캠퍼스 사업은 특구 내 거점대학의 혁신 인프라와 사업화 역량을 활용하여 창업 아이템 발굴 및 검증, 투자 등을 통한 기술 창업 활성화를 목적으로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저희 동아대학교는 부산 지역 대학 연합기술지주와 함께 체계적이고 특화된 창업교육 운영부터 시제품 제작 지원, 비즈니스 모델 수립 등 다양한 accelerating 프로그램을 통하여 예비 창업자 및 기창업자의 기술 창업 지원과 투자 유치, 나아가서는 후속 지원도 계획하고 있어 창업자들로 하여금 성공 창업을 가기 위한 빠른 길잡이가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노폴리스 캠퍼스 사업은 어떤 순서로 운영될까요? 먼저 초기 창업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창업 특화 교육 진행, 사업계획서 작성부터 마케팅, 세무, 법률 등 창업을 할 때 알아야 하는 부분을 교육함으로써 예비 창업자의 역량을 키웁니다. 예비 창업자의 아이템을 검증 후 시제품 제작 지원, 창업 인프라 활용, 창업 지원 프로그램 연계, 지속적 사후 관리 등 전방위 창업 지원에 힘씁니다. 다음 단계로 예비 창업자가 빠른 시간에 성장 궤도에 오를 수 있도록 종합적인 지원 프로그램인 accelerating을 운영합니다. 창업기업의 비즈니스 모델 수립, 분야별 전문가와의 멘토링, 전문가 및 유관기관 실무자와의 네트워크 장, 투자자를 상대로 사업 아이디어 발표, 해외 시장 진출을 위한 전시 및 투자 유치 프레젠테이션 등 구체적이고 차별화된 지원을 통해 예비 창업자의 빠른 사업화 및 성공 창업에 힘쓰고 있습니다.
네, 이노폴리스 캠퍼스 교육과정은 초기 창업자들에게 필요한 역량 강화를 위해서 저희가 기획을 했는데요. 초기 창업자들을 위해서 비즈니스 모델을 향상시키는 것부터 그들의 비즈니스를 다른 투자자들에게 설명하는 투자 유치 과정까지 다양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창업은 단순히 좋은 아이디어로만 성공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요.
그들의 인성, 그들의 아이디어를 발전시켜 나가는 방법, 또 투자자의 네트워크, 또 그리고 투자자에게 설명하는 과정들에 대한 저희가 이해를 높이기 위해서 저희는 본 프로그램을 준비했고, 본 프로그램을 수료한 대부분의 학생들이 창업에 성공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자 합니다.
이 모든 과정을 거치는 순간 예비 창업자의 꿈은 현실이 됩니다. 우수 수료자 선발을 통해 시제품 제작비를 지원하고 부산 지역 대학연합 기술지주, 개인 투자조합과 유관기관, 엑셀러레이터 및 엔젤 투자자와 연계하여 지속적인 자금 확보가 이어지도록 합니다. 현재 이노폴리스 캠퍼스 사업의 지원하에 예비 창업자들이 좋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컬처 팩토리 대표 박진우입니다. 저희는 이번 이노폴리스 사업을 통해서 실제 저희 제품을 만드는 과정을 많은 도움들을 받았었고, 이런 제품 만드는 과정뿐만 아니라 실제 저희들이 사업하는 과정에서도 많은 멘토링과 도움들을 통해서 저희 사업이 한 단계 더 발전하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저희는 동아대학교 산학협력단에 입주한 입주기업으로 산학협력단의 김영민 팀장님 소개로 이 사업을 알게 되었고 사업화에 대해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네, 저희에게는 정말 놀라운 경험이었고요. 네, 이 사업을 통해서 다양한 투자사와 기관의 앞에서 여러 번의 IR 기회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피칭의 스킬, 그리고 사업화를 위한 BM의 고도화에서 큰 성과를 낼 수가 있었습니다.
앞으로 바이오 산업과 플랜트 클린 에너지 산업을 통해 한 단계 도약할 이노폴리스 캠퍼스 사업. 동아대의 역량에 부산 연구개발특구의 지원이 더해져 거대한 시너지를 낼 이노폴리스 캠퍼스 사업은 건강한 창업 문화를 선도, 부산 지역 경제에 큰 보탬이 될 것입니다.